자폐나 지적장애를 가진 발달장애인들도 치료를 제때 꾸준히 받으면 장애를 극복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국내 한 대학 연구팀이 발달장애가 있는 아이들을 대상으로 임상실험을 실시한 결과 놀라운 결과가 나타났다고 하는데요. 정영민 기자의 취재 내용 보시겠습니다.
지난해 뇌출혈로 혼수 상태에 빠졌다 의식을 되찾은 일곱 살 데이빗 군. 서지도 못하고 목조차 가누지 못했지만 삼 개월 동안 꾸준히 훈련을 받은 뒤 걸을 수 있게 됐습니다. 태어난 지 얼마 안 돼 자폐 진단을 받은 아홉 살 네이튼 군. 피아노 건반을 눌러도 손가락 인지를 못했지만 두 달 동안 감각치료를 받아 이제 양손 연주도 가능해졌습니다. 인제대학교 안선정 교수가 십칠 년 동안 미국에서 발달장애 아동들을 대상으로 임상실험을 통해 장애를 극복한 사례입니다.
혼자서 나를 돌보고 또 내가 이 사회에 참여해서 내가 이 사회에서 살아갈 수 있느냐, 그런 것들을 하는 게 이.
우리나라에서 처음 문을 연 보호자 교육센터. 발달장애를 가진 자녀를 작업치료사가 직접 돌보며 증상에 따른 치료 방법을 선택합니다. 소리를 지르고 과격한 행동을 보이던 아이들이 퍼즐 맞추기나 공놀이 등 간단한 교육을 통해 변화된 행동을 보입니다.
여기에서 배웠던 거를 그대로 생활에 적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하는 게 제일 목표인 것 같아요.
발달 장애인이 해마다 칠, 팔천 명씩 급증하는 요즘 보호자 작업훈련센터가 발달 장애를 극복할 수 있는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정영민입니다.